제가 아는 것. 소중한 창망님께. 저는 누구에게 죽지 말라 말할 권리가 없고 죽으라고 말할 권리도 없어요. 죽으라 해도 살아남는 게 인간이고 죽지 말라 해도 죽을 수 있는 게 인간이니까. 지금 읽고 있는 창세기에서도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이 자유의지를 갖게 되었다죠. 제가 아는 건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게 인생에서 죽을 수 있던 순간마다 저를 죽게 놔두지 않고 죽일 수 있었던 순간에도 죽이지 않아도 되게 일들이 일어났었고 불과 얼마 전에도 죽을 수 있었는데 저도 몰랐던 어떤 힘이 제 안에서 나와 저를 살려냈기 때문이에요. 그뿐이에요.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건.